연습을 엄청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. 김연아 선수가 빙판에서 얼마나 많이 넘어지고 일어서고 넘어지고 일어서고 했겠어요. 그죠? 그 미용사들은 그런 운동선수들이 운동하는 거에 1% 하면 잘 먹고 잘 살아요. 그 노력을, 그 시간을. 기껏해야 미용사 공부를 몇 시간이나 해요. 그런 선수들은 몇 시간이 아니라 몇 년씩 하잖아요. 그죠? 미용사들 일하면서 공부를 따로 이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실력 향상이 안 되는 거예요. 미용실 안에서 2명, 4명, 5명 안에서 1등도 못 하는데 실력이 그 안에서도 미용실 20명, 30명, 100명, 200명 안에서 몇 등이나 하겠어요. 그죠? 그 안에 최소한 들어야만 그래서 먹고 사는 거예요. 미용사로 평생. 그렇게 하려면 공부하는 시간이 많아야 돼요. 일하는 시간이 많은 게 아니라 공부하는 시간이 많아야 되는 겁니다. 일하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능력만큼 하는 거고, 공부는 나의 능력과 새로운 거를 더 합쳐지는 거거든. 그러니까 내가 하지 못한 거를 배워서 해야 되는데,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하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선에서 하는 거예요. 근데 배우는 거는 내가 못하는 거를 새로운 걸 배우게 되잖아요. 그래서 새로운 걸 자꾸 배워야 돼. 남이 하는 거를. 그러니까 내가 평생 미용하면서 남 하는 거를 얼마큼 하는지 모르면은 나의 실력을 가늠할 수가 없어요. 나는 미용을 하면서 교육을 수십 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많은 미용사들, 원장님들, 디자이너도 교육하면서 얼마나 실력 있는 데를 다 금방 알 수 있어요. 그 미용사들은 여기에서 나하고 하는 걸 보면서 나하고 차이가 얼마큼 나는지 이론이라든가 테크닉이라든가 이걸 보고 그 차이를 줄여야 돼. 실력의 차이를. 그래야만 열펌의 실력이 늘고 또 열펌을 나만큼 할 수 있어야 고가의 미용을 할 수 있는 거지. 노력 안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. 공부하러 간다고 하면 뭐하러 공부하러 가냐. 미용실에서 그냥 있으면 실력이 늘 텐데 왜 무슨 돈을 주고 배우냐. 미용사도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런 사람하고 가까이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하고 원장님도 배우라 소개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내가 같이 아는 미용실이 잘 되길 바라면 가서 공부하라고 소개를 해야지. 근데 대부분 미용사들은 무슨 공부를 하냐 그래. 돈을 주고. 그 손님들이 뭐하러 돈 주고 머리를 해요. 더 잘하는 사람도 많은데, 그지? 내가 해도 다른 사람한테 가는 것보다 내가 했을 때 더 잘하게끔 만족할 수 있는 미용사가 되려고 노력해야지. 설사 지금 그렇지 못하더라도. 노력도 안 하고 나한테 머리하러 오라, 오세요 그러면은 그건 이기적인 거지. 그죠?